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메섹 유대교인들의 죽음의 위협에서 벗어난 사울은 다메섹 그리스도인들을 체포하기 위해 예루살렘을 떠난 지 3년 만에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그가 이처럼 3년 만에 예루살렘에 찾아간 목적은 예루살렘의 제자들과 함께 영적인 사귐을 하고 그 속에서 그리스도의 공동체 일원이 되어서 복음을 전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하지만 예루살렘 제자들은 그런 사울을 받아들여 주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모두가 다 사울을 두려워했고 그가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사실을 믿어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사도들이 요셉이라는 본래 이름 대신에 위로의 아들이라고 부를 만큼 모든 사람들에게 참된 위로를 전하는 위로의 사람 바나바의 보증으로 인해 그들은 모든 의심을 거두고 사울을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비로소 사울은 예루살렘 교회 그리스도인들과 예루살렘을 출입하면서 곳곳에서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사울은 이내 큰 장애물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예루살렘에서도 사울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생겨난 것입니다. 해외에서 나고 자라 헬라어를 모국어로 사용하는 헬라파 유대인들이 사울과 복음으로 인한 논쟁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복음을 자신의 온 삶으로 체험하고 또한 이미 유대교에 대해서 정통한 사울을 이길 수는 없었습니다. 이에 헬라파 유대인들은 만약 유대교를 배신한 이 배교자를 그냥 놔두게 된다면 유대교의 근간이 뒤흔들릴 수도 있다는 사실 때문에 다메섹의 유대교인들처럼 그를 죽이기 위하여 안간힘을 썼습니다. 특별히 오늘 성경에서는 집요하고 지속적으로 사울을 죽이기 위해 힘썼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의 섭리 속에 이러한 사실들이 예루살렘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전해지게 되었고, 그로 인해 그들은 사울을 데리고 가이사랴로 내려간 이후에 그를 그의 고향인 다소로 보냈습니다. 사울의 고향인 다소가 사울에게 가장 안전한 곳이라고 그들에게 판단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예루살렘에 올라와 사도 베드로를 만난 지 불과 보름 만에 고향으로 낙향한다는 것은 사울에게 크나큰 상심된 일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주님과 복음을 위해 열정과 열심을 다하려 했던 그의 바람이 다메섹에 이어 두 번째로 좌절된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 유대교 내에서 큰 지도자가 될 것이라는 기대를 한몸에 받던 사울이 지금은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고향으로 되돌아가는 그의 모습은 그의 가족들과 친족 그리고 지인들에겐 큰 충격을 주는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가 유대교와 절연하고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고향으로 되돌아갔다는 것은 여전히 유대교인이었을 그들의 가족과 친족, 지인들에겐 청천벽력과 같은 소리였을 것이며 그에 대한 기대가 컸던 만큼 실망감도 컸을 것이고 심지어 배신감도 느끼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다소 사람의 대부분이 유대교인이었을 것이기에 그들로부터 사울은 유대교를 배신한 배교자로 낙인찍히게 되었을 것이고 어떤 이들은 사울에게 찾아와서 비난과 조롱을 퍼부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고향 사람이기에 차마 죽이지는 못했겠지만 그들에게 사울 역시 다른 그리스도인들처럼 배척의 대상이 되고 말았을 겁니다. 사울은 13년이라는 긴 시간을 가족들의 실망과 분노 그리고 주변인들의 조롱과 비난과 배척 속에 인고의 세월들을 보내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이 그곳에서 13년이라는 긴 시간들을 오롯이 버틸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을 다소에 가라 하신 것이 바로 주님이시기 때문이었습니다. 13년이란 긴 시간들 속에 비록 사람들은 자신을 실패자와 배교자로 바라볼 수 있겠지 모르지만 사울은 13년 동안 다소에서 철저하게 주님만을 의지하고 신뢰했습니다. 자신을 위해 십자가를 져주신 주님께서 자신이 이곳에서 칩거하는 동안 자신의 영혼의 모든 불순물들을 제거해 주시고 주님께서 쓰시기에 좋은 그런 도구로 세워주실 것이라는 확신이 그의 마음속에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 13년이라는 긴 인고의 세월들을 믿음 안에서 온전하게 감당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 결과 어떤 일이 있었는지 사도행전 9장 31절 말씀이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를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사울이 고향 다소에 가서 13년이라는 긴 인고의 세월들을 오직 주님만을 신뢰하며 주님께 자신의 모든 삶을 의탁하고 주님의 말씀으로 자신의 삶을 채워가고 있는 동안에 주님은 그가 보지 못하는 곳에서 교회를 평안하게 그리고 든든히 서갈 수 있도록 섭리하셨고 그래서 성도의 수가 더 많아지도록 역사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32절이 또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다니다가 룻다에 사는 성도들에게도 내려갔더니, 오늘 본문은 그때라는 시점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때란 우리가 이미 살펴본 것처럼 사울이 다소에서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만 바라보면서 주어진 삶을 온전히 감당하고 주님께서 그로 인하여 교회들을 든든히 세워가며 또한 많은 자들을 구원하시는 그때를 의미합니다.
바로 그때 베드로는 사방으로 두루다니다가 룻다에 사는 성도들에게까지 내려갔음을 본문은 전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껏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말씀하시고 또한 예루살렘에 큰 박해가 있을 때에도 그는 예루살렘을 벗어나지 않고 자기 자리만을 고수하고 있었습니다. 베드로가 요한과 함께 사마리아를 방문할 때 예루살렘을 잠시 벗어난 적은 있지만 그것은 스스로 간 것이 아니라 들려온 소문대로 사마리아 사람들에게도 복음이 전해지게 되었는지 그 사실을 확인하기 위해 사도들이 두 사람을 파송했기 때문에 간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베드로는 스스로 예루살렘을 벗어나 사방을 두루다니며 룻다에까지 가게 된 것입니다. 베드로가 이처럼 갑작스럽게 예루살렘을 벗어나서 사방을 두루다니다가 룻다까지 가게 된 이유가 무엇인지 본문은 우리에게 말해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본문 속에 그때라는 시점을 통해서 그 이유가 무엇인지 유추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베드로는 보름 동안 사울과 깊은 영적 교제를 가지며 잠시 동안이긴 하지만 함께 동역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들 동안 바나바가 사울에 대해 보증한 것보다 더 상세하게 사울로부터 직접 어떻게 그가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는지, 또 어떻게 주님께서 그를 구원하셨는지, 주님이 그에게 맡기신 사명이 무엇이며 어떻게 어떤 역사를 통해 예루살렘까지 올라오게 되었는지 그는 자세하게 듣게 되었을 겁니다. 그리고 아마도 베드로는 주님께서 당신과 교회의 대적이었던 사울마저도 구원하시고 당신의 도구 삼으시는 그 뜻 앞에 예루살렘에서 자기 자리만을 고수했던 자신의 연약함을 보게 되었을 것입니다. 또 자신과는 달리 예수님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던 사울이, 그리고 예수님을 만난 지 얼마 되지 않은 이 사울이 목숨을 걸고 복음을 위해 열정적으로 헌신하는 그의 모습 앞에 그는 부끄러움을 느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는 결단을 하고 예루살렘을 벗어나 홀로 사방으로 두루다니다가 룻다까지 내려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그곳에 성도들이 이미 존재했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누구를 통해 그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는지 오늘 본문은 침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난 3월 29일 설교를 통해 빌립 집사의 행적을 살펴볼 때 말씀드린 것처럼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세례를 베푼 후에 빌립 집사는 아소도에 갔다가 여러 성읍을 다니다가 가이사랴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가는 곳곳마다 복음을 전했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소도와 가이사랴 사이에 주요한 도시가 오늘 본문 속에 있는 룻다와 다음 주에 함께 살펴볼 욥바라는 성읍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룻다에 있는 성도들은 빌립 집사에 의해서 복음을 듣게 되었고 예수님을 영접한 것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룻다에 있는 어느 한 성도에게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33절 말씀입니다. 거기서 애니아라 하는 사람을 만나매 그는 중풍병으로 침상에 누운 지 8해라. 오늘 본문은 룻다에 있는 여러 성도 가운데 애니아라는 한 여인에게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여인에 대해서 중풍병으로 인해 침상에 누운 지 8년째 되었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는 그녀가 중풍병으로 인해서 침상에 누워서 8년이라는 긴 시간을 고통 속에 보내온 가냘한 여인이라는 사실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런 그녀에게 베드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 본문 34절 상반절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베드로는 애니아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신다고 선포하였습니다. 원어 성경에서는 이 구절을 현재형으로 기록하므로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즉시 그녀를 고치실 것이라는 강한 확신 속에 애니아에게 선포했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이처럼 강한 확신으로 애니아에게 치유를 선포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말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시는 일이기 때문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지금 이 순간 예수님께서 자신을 통해 애니아를 치유해 주실 것임을 굳게 믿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말을 다시 생각해 보면 지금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마음속에 애니아를 치유해 주실 것이라는 것을 알게 해주셨다는 의미입니다. 만약 그렇지 않았더라면 베드로가 섣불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애니아를 치유하실 것이라는 선포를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베드로 개인의 자의적인 선포였다면 이내 들통날 것이기에 이것은 분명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애니아를 낫게 하실 것이라는 분명한 음성을 주셨고 그로 말미암아 담대하게 선포하게 하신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통해 8년 동안 중풍병자였던 애니아를 치유하신 것입니까? 그 이유를 우리는 오늘 본문 35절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룻다와 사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오니라.
주님께서는 애니아를 통해서 룻다와 사론에 사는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기 원하셨습니다. 왜 굳이 애니아여야 했는지 그 구체적인 이유를 연약한 우리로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룻다와 사론에 사는 사람들이 구원을 얻게 된 계기가 그들이 애니아를 보고 난 후에라고 본문은 전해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단지 8년이나 침상에 누워 있었던 중풍병자 여인이 치유되는 신비한 광경을 목격했기 때문에 그들이 이처럼 주께로 돌아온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만일 그것이 사실이라면 오늘 본문은 그들이 애니아를 보고 주께로 돌아왔다라고 기록하지 아니하고 애니아가 치유된 일로 말미암아 주께로 돌아왔다라고 기록했을 것입니다. 또한 애니아가 치유되는 그 순간에 룻다와 사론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그 자리에 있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면 오늘 그들이 보게 된 것은 놀라운 치유의 사건이 아니라 한 사람 애니아의 삶을 본 후에 주께로 돌아온 것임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결국 주님께서 애니아를 선택하신 이유는 룻다와 사론 사람들이 그녀의 마음을 움직일 만한 모습들이 애니아에게 있었기 때문에 이와 같이 그를 통해 역사하신 것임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녀의 어떤 모습 때문인지 오늘 본문 34절 하반절이 또 이렇게 전해줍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베드로는 애니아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신다 라고 말한 이후에 두 가지를 요구했습니다. 원어 성경에서는 이 두 가지를 모두 명령형으로 기록함으로 반드시 그녀가 행해야 될 일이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먼저 애니아에게 일어나라고 말했습니다. 중풍병으로 침상 위에 8년 동안이나 누워있던 애니아에게 일어나라고 요구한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너를 낫게 하신다는 자신의 선포를 그녀가 믿음으로 반응해 줄 것을 요구한 것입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병자들을 치유하실 때 보이신 것을 베드로가 그대로 배운 대로 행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병든 자들을 치유하실 때에는 대부분 그들에게 행함을 요구하셨습니다. 아들의 치유를 구하는 왕의 신하에게는 믿고 집으로 돌아가라고 요구하셨고, 베데스다 못가에 38년 된 환자에게는 네가 낫고자 한다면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고 말씀하셨으며, 태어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실로암 못가에 가서 네 눈을 씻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처럼 그들의 행함을 요구하신 것은 그들을 치유하신다는 당신의 말씀에 대해 그들이 갖고 있는 믿음을 행함을 통해서 보이라는 요구였던 것입니다.
베드로 역시 애니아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신다는 자신의 선포를 믿는다면 지난 8년 동안 단 한 번도 사용하지 못했던 사지에 힘을 불어넣고 일어서기 위하여 그는 행동할 수 있어야 함을 그에게 요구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그녀에게 일어서는 것이 중요한 것이겠습니까? 믿음을 통해 중풍병에서 일어나게 된 지금의 이 놀라운 경험이 지금뿐 아니라 앞으로도 그녀를 주저앉게 만드는 모든 일로부터 그녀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어떤 상황 속에서든 자신을 낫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의지하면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근거가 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일을 만나도 절대 좌절하거나 낙망하지 않고 다시 일어서는 그녀의 삶의 모습들은 모든 사람들이 자신을 낫게 하시고 일으켜 세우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통로가 되었을 것입니다. 때문에 룻다와 사론 사람들이 그녀의 모습을 보고 주께로 돌아오게 된 것은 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음을 얻은 그녀의 삶이 날마다 일어서는 삶을 반복했기 때문임을 말씀은 우리에게 증언해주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애니아에게 요구한 또 다른 하나는 네 자리를 정돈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베드로가 애니아를 중풍병으로부터 낫게 하는 것이 목적이었다면 그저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라고만 말하는 것이 자연스러워 보입니다. 그런데 오늘 베드로는 굳이 애니아에게 일어나서 네 자리를 정돈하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네 자리를 정돈하라는 말은 여러 가지 포괄적이고 상징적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정돈하라고 말하는 애니아의 자리란 어떤 자리입니까? 바로 그녀가 8년 동안이나 중풍병으로 누워있던 자리입니다. 8년 동안 누워있던 그녀의 자리는 더럽혀질 대로 더럽혀지고 어지럽혀질 대로 어지럽혀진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자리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더럽혀지고 어지럽혀진 것은 그녀의 자리뿐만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 자리에 누워있던 애니아의 마음도 삶도 그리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눈에 보이는 그녀의 자리만큼이나 더럽혀지고 어지럽혀져 있었을 것입니다. 8년이나 침상에 누워있었던 그녀의 심령은 오랜 시간 고통으로 얼룩져 있었을 것이고 혼자 힘으로 단 한 발자국도 움직일 수 없는 현실에 대한 무기력감과 다른 사람들의 도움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데서 오는 패배감 가득한 삶이 그녀를 짓누르고 있었을 것입니다. 또한 그녀를 돌아보아야 하는 가족들이나 지인들에게 그녀는 그들의 도움이 절실했기에 언제나 절대적 약자일 수밖에 없었을 것이고 이런 상황 속에 건강한 관계를 맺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을 겁니다.
또 출입을 할 수 없는 그녀의 삶은 모든 사람들과의 단절된 관계 속에 머물러 있었을 것이기에 그런 이와 같이 몸과 마음과 삶과 그의 모든 것이 어두럽고 더럽혀진 상태였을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이 모든 것을 정돈하라고 그녀에게 요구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치유함을 받은 그녀는 지금 자신이 8년 동안이나 누워있던 자리를 정돈하듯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의 현실과 마음과 삶을 날마다 바르게 정돈하고 살아가야 함을 그에게 요구한 것입니다. 또한 지난 8년 동안 다른 사람들이 자신의 자리를 깔아주고 자신의 모든 삶에 도움을 주었던 것처럼 이제 건강해진 그의 몸과 그의 삶을 통하여 다른 사람들의 자리를 깔아주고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어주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임을 그녀에게 요구했을 겁니다. 그리고 애니아는 베드로가 요구했던 것처럼 날마다 자신의 삶, 마음, 현실을 정돈하는 삶을 살아가고 더 나아가서 다른 사람들에게 자리를 깔아주고 도움을 주는 이타적 삶을 살아갔을 것이기에 그녀를 바라본 모든 사람들이 그녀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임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증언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통해 애니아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2000년 전 애니아에게만 주신 명령이 아닙니다. 오늘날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길 원하는 우리 모두에게 향하신 주님의 명령이기도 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 이름을 부르시면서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혹 나는 사지백체가 멀쩡한 건강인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 명령이 내게는 해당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분이 계십니까? 혹 나의 마음과 영혼과 삶은 아무런 문제가 없으므로 괜찮다고 생각하는 분이 계십니까? 하지만 육체적으로 우리가 아무리 사지백체가 멀쩡하다 할지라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어떤 일을 당하고 어떤 상황을 당하고 좌절하거나 절망하지 않고 믿음으로 굳건히 일어서는 삶이 우리의 삶에 존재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침상 위에 중풍병으로 누워있는 애니아와 전혀 다름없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우리 중에는 그 누구도 주님의 치유하심이 필요 없는 사람이 있을 수 없고 우리는 언제든 애니아와 같은 상황 속에 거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의 이 명령 앞에 겸손하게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이 가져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날마다 내 삶에 찾아오셔서 우리를 치유하시기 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저 여러분의 삶에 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를 주저앉게 만들고 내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만드는 모든 상황들, 육신의 중풍병, 마음의 중풍병, 생업의 중풍병, 관계의 중풍병, 수많은 중풍병에 걸린 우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낫게 하심의 역사가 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치유하심을 얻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비록 나의 삶의 자리가 중풍병자의 자리와 같이 어지럽고 절망 가득한 삶이라 할지라도 주님의 말씀을 굳게 믿음으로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기 위해 날마다 일어서기를 반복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내가 머물고 있는 정돈되지 않은 나의 현실의 자리, 온갖 죄와 허물로 더럽혀진 우리의 영혼과 수만 가지 생각으로 어지럽혀진 나의 마음, 참된 신앙 안에서 정리되지 않은 우리의 현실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날마다 바르고 아름답게 정돈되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함으로 우리의 삶을 본 모든 사람들이 다 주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 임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러분 모두가 주님이 택하시고 고치시고 사용하신 제2의 애니아가 되므로 여러분의 모든 삶의 자리에 생명과 구원의 역사를 아름답게 일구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